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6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셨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너희는 배부르게 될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리고 사람의 아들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불행하여라, 지금 웃는 사람들. 너희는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좋게 말하면 너희는 불행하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거짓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아 주십시오.
찬미 예수님. 가브리엘, 혹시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멍청한 게 당수 8단이다. 보스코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멍청한 게 당수 8단이네, 그런 말. 잘 모르세요? 당수가 뭔지는 알죠? 이렇게 주먹으로 뭐 돌도 깨고 그러는 거 당수한다 그러잖아요, 옛날에. 멍청한 게 당수 8단이다. 하도 사람이 멍청하고 덜 떨어져서 덤볐더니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당수 8단이야. 아주 그냥 박살나게 얻어맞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너보다 좀 못나 보여도 함부로 까불지 마라, 그 뜻이에요. 저 사람이 어떤 무기를 갖고 있을지 모른다. 그때 쓰는 말이 멍청한 게 당수8단이야. 하도 멍청해서 건드려 봤더니 세상에 당수가 날라와. 알고 보니까 고수요. 당수도 무슨 뭐 노란 띠, 까만 띠 1단이 아니라 8단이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큰일 난다. 저 사람이 어떤 내공을 갖고 있는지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판단하고, 아유 뭐 저렇게 생겼어, 외모를 보고 판단했다가는 큰 코 다칠 때 쓰는 말이 멍청한 게 당수 8단이네, 저거 큰일 날 뻔했네. 그런 얘기를 하죠. 뭐 이렇게 자기 몸을 지키는 그 운동이 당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태권도도 있고 유도도 있고 합기도도 있고 뭐 무술이 많죠. 무술이 많아요. 근데 이 무술 고단자들은 만일에 주먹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다치게 하면은 그냥 평범한 사람보다 벌을 훨씬 더 크게 받아요. 유단자들은. 저는 이제 유도가 5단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예. 그래서 본당 신부하면서 딱 두 번 내 파출소로 끌려가 본 적이 있는데, 하도 행패를 부려서 뭐 나를 때리니까 말리는, 술 먹고 와서 막 주정하고 돈 달라고 뜯어 말리다 보니까 내가 맞았어. 나도 그때는 뚜껑이 확 열렸죠. 그래서 잡아서 내 던졌어. 그래서 저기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뭐 쇠고랑 찼죠. 어떻게 해요. 파출소 끌려가서 조서 쓰고, 그리고 뭐 신부님 운동하셨냐고. 근데 거짓말을 어떻게 해요? 유도했다고. 아무튼 그 다음부터는 그래 차라리 그냥 맞자. 때리면 맞자. 그러니까 이제 만일에 누가 나를 저 신부니까 설마 신부가 아무리 때려도 신부가 덤비겠어? 그렇게 계속 때리다가는 이제 멍청한 게 당수 8단인 줄 알고 나한테 까불다가는 큰일 나죠. 집어내 던지죠. 어린 시절부터 우리 아버님은 아무튼 적어도 자기 몸은 보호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자식들에게 이렇게 그 호신술을 열심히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우리 집은 다 합치면 한 30몇 단 돼요. 뭐 여동생도 전부 다 그렇고 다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아버님이 자식들에게 가르친 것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한 거죠. 근데 당수 8단보다 더 센 게 있어. 그것만 갖고 있으면요, 바로 천국 가.
그 호신술이 뭔지 아세요? 진복8단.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오늘 복음에 나오는 거. 하늘나라 가기 위한 8가지 복. 이게 진복 8단이잖아요. 당수 8단보다 유도 8단보다 태권도 8단보다 비교가 안 돼. 진복 8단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덤볐다간 죽어. 어? 왜? 뒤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예. 진복 8단으로 온몸이 무장이 되어 있는 사람한테 까불다가는 비록 꼬부랑 할머니라도 그 할머니한테 진복 8단 칭칭 갖고 있는 분한테 덤볐다가는 큰일 나죠. 그래서 우리 신자들한테 필요한 것은 태권도도 아니고 유도도 아니고 당수도 아니고 뭐예요? 그치. 8가지의 복, 그것만 머리끝에서 발가락으로 꽉 차 있으면은 세상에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아멘. 예. 돈 안 드니까 좀 해주세요. 근데요, 재미난 게 요 옆에 육거리에 장로교회 있죠? 우리 순교터가 거기 입구에 있죠? 거기 목사님이랑은 이제 호영 호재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강론하고 나면은 녹음한 것을 목사님이랑 그 부인한테 내가 보내드려요. 그 지난번에 형님 식사 한 끼 좀 같이 하죠. 제가 사겠습니다. 그래서 냉면집에 함흥냉면인가 저기 저 공군사관학교 지나서 거길 가서 이제 한 끼를 셋이 먹었는데, 그래서 이제 차 한 잔 마시면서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신부님 강론 드리면 신자들 보러 자꾸 아멘 아멘 하라고 그러시는 게 자꾸 나온대. 그래서 막 웃으세요. 그래서 하도 아멘을 안 해서 내가 자꾸 그리는 거지. 그랬더니 아유 신부님 우리 교회는 더 안 해요. 에이 그럴 리가 있어. 개신교에서는 뭐 목사님 설교 한 줄 끝나자마자 아멘 아멘 하는데, 아이 그게 또 교파마다 좀 다르대네 그게. 응? 교파마다 다르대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장로교는 조용하대. 예, 조용하대. 그래서 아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농담이겠지 설마. 응? 그리고 이제 웃은 적이 있는데, 아멘 해가지고선 여러분들한테 해돼요, 득이 돼요? 그 득이 되는 건 왜 안 하세요? 아멘 하면은 아멘이라고 말하는 것과 동시에 사제가 했던 그 말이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그게 아멘이라는 뜻이죠?
아무튼 아멘. 교우들이 안 하니까 내가 요즘 잠꼬대로 혼자서 아멘 아멘. 아무튼 모든 이 세상의 호신술보다 더 세고 무섭고 천국 그 하느님의 호신술만 갖고 있으면은 천국 가는 게 진복 8단이에요. 1단도 아니고 3단도 아니고 6단도 아니고 8단이니까 이건 고수예요. 고수. 여러분들이 지금 진복 몇 단까지 갖고 이 자리에까지 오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아직 진복 8단 안 됐어요. 비록 유단은 5단이라 하더라도 사제지만은 그 8개의 그 하느님 주신 그 무기, 그거 완벽하게 내게 되기 위해서도 열심히 수련하고 훈련하고 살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머릿속에 그래, 세상에 어떤 무기보다 무서운 거, 천국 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 태권도보다 무섭고 격투기보다 무서운 내 몸을 지키고 내 영혼을 지키고 하느님에게로 인도하는 하느님이 주신 영적인 무기가 바로 뭐라고요? 진복 8단이다 하는 거를, 다른 거는 오늘 다 잃어버려도 그거는 머릿속에 꼭 새기세요. 그래서 만일에 말이죠, 여러분 앞에서 누가 까불어, 나 태권도 2단이야 그러면 까불지 마, 난 8단이야 그래. 무슨 8단이신데? 진복 8단이야 그러지. <laughs> 그러면은 그게 뭐예요? 그러면은 궁금하면 성당 와 그러시면 되죠. 오늘 복음은 루카 복음이었어요? 마태복음이었어요? 마르코 복음이었어요? 루카 복음. 근데 이거랑 똑같은 것이 마태복음 5장에 나와요. 마태복음 5장에도 진복 8단이 나오고 루카복음에서는 6장에가 나와요. 근데 오늘 이 루카복음에서 읽은 이 참된 행복, 진복 8단, 이거는 언제 나온 설교냐면은요, 12사도를 임명하고 난 직후에 예수님이 하신 설교이기 때문에 오늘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12사도 임명 설교라고도 얘기하고, 또 다른 말로 하느님 나라의 대헌장이라고 얘기도 해요.
하느님 나라의 대헌장. 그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이게. 12사도를 임명하고 난 다음에 하신 첫 번째 설교가 바로 행복하여라. 행복을 찾는 방법, 천국을 찾는 방법을 8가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3년 동안 하신 그 수많은 하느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이 이 진복 8단 안에 다 이렇게 함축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원래 이 진복 8단은 한 줄 한 줄 하는데 적어도 한 줄 가지고 며칠 동안을 묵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짧은 시간 안에 그 하나하나 건드리기는 어렵죠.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만을 우리들이 좀 알아야 되겠다. 전체적인 게 어떤 것이냐. 하나하나 묵상하려면은 한 주일 이상이 걸릴 거예요. 아무튼 예수님이 12사도들을 임명하고 나신 다음에 지금 이 이야기를 하셨을 때 그 자리에 12명만 앉아 있었던 건 아니죠. 다른 유대인들도 이 설교를 같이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 참된 행복을 행복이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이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에게는 대단히 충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말이었다고요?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이 말을 들었던 사람한테는 그냥 깜짝 놀라는 말이었어요. 마치 하늘에 떠있는 조용히 반짝이는 별을 바라보는 듯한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번쩍이는 그 번개와 같이 그 번개가 나를 치는 것처럼 번개에 맞은 것 같은 그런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설교였던 겁니다. 한마디로 뭐였습니까? 이 세상에서 안이하게 살 생각하지 말아라, 그겁니다. 이 세상에서 안이하게 삶을 찾으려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예수님의 이 진복팔단은, 이 산상설교는 폭탄적인 선언이었어요. 그리고 현실을 뒤엎는 혁명적이고 도전적인 얘기였죠. 즉 현실 생활 속에 있는 일반적인 모든 개념과 가치 기준을 뒤엎어 놓는 말씀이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거꾸로 얘기하시니까 이게 충격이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불행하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지금 우는 자가 나중에 울 것이라고 그랬고, 그죠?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좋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거꾸로 하나같이 무슨 청개구리 심보이신지 다 불행하다고 하고 있기 때문이었죠. 한 줄 한 줄 묵상을 하려면 일주일이 더 걸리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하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제가 잘 씹어서 전체적인 것을 설명해 드리면 그 내용은 이거예요. 너희가 몸과 마음 모든 힘을 다해서 또 너희가 가진 것을 다 해서 하느님께 충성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분명히 너희는 어려움에 빠질 것이다. 그 얘기예요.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을 때도 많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거 다 바쳐서 하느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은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너한테 손가락질할 거다. 저거 바보 아니야? 아우, 저 멍충이. 어떻게 세상을 저렇게 살아? 아이고, 저 어수룩하기 때문에 저 사람 거 다 빼먹어도 몰라. 저 바보야. 바보처럼 보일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보상받지 못하고 손해본 그것에 대해서 영원한 세상에 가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받지 못한 그 보상 책임지시고 분명히 갚아주실 것이다. 그게 바로 진복8단의 핵심 내용이에요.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뜻을 행하고 살려고 하면 부딪히는 것도 많고 갈등도 많고 사람들한테 바보 멍청이 소리도 들을 수 있지만 영원한 세상에 가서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세상에서 받지 못한 보상 확실히 해줄 것이다. 그거 믿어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복음의 핵심이에요. 아멘. 그리고 이 세상에서 모든 것 불편 없이 받아 누렸다면, 풍족하게 살았다면 이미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결산이 다 끝났기 때문에 영원한 세상에 가서는 하느님이 주실 게 없다는 거, 그거 알아들어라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들에게는요, 선택만 남아 있어요. 무슨 선택? 선택만 남아 있어. 이 현실, 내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보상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느냐, 아니면 죽은 다음에 영원한 세상에서 보상을 받기를 원하느냐 하는 그 선택은 우리 각자 각자가 해야 돼요. 어느 쪽으로 보상받을 것이냐? 이 세상에서 보상받을 것이냐? 아니면 죽은 다음에 영원한 세상에서 보상받을 것이냐 하는 거기에 대한 선택은 내 남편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내 부모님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본당 신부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각자 각자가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은 어느 쪽 선택하고 싶어요? 두 개 다 선택하고 싶죠? 이 세상 살면서도 아주 그냥 하느님에게 보상 많이 받고 죽고 난 다음에 영원한 세상 가서도 또 아주 한없이 끝없는 보상 받고 싶고, 이게 우리들의 솔직한 마음이에요. 맞죠? 마음이에요. 안이한 생활, 눈앞에 일시적인 즐거움, 그리고 나의 이익만을 찾는 길을 택할 것이냐, 이 세상이 주는 보상에만 집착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선택도 우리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반대로 당장에는 너무너무 어려움이 많고 하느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너무너무 상처도 많이 받고 힘은 들지만, 십자가가 너무너무 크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갖고 고난의 길을 택할 것인지, 하늘나라에서 받을 보상을 기대하고 이 세상의 보상을 귀히 여기지 아니할 것인지도 누구한테 달렸다고요? 각자 각자에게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옛날에 냉장고 선전 아시죠? 순간의 선택이 몇 년? 10년을 좌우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냉장고 10년 쓰면 못 쓰죠? 10년 쓰면 바꿔야죠. 그러니까 냉장고 수명은 그 광고가 30년 전에 나왔어요. 30년 전에도 냉장고 수명이 10년이에요. 지금도 10년 쓰면 삐걱삐걱 말 안 들어요. 문짝도 내려앉고 냉동도 잘 안 되고 냉장도 안 되고.
순간의 선택이 잠시 지나가는 70년, 80년에 받을 보상만을 생각하고 천국에다가 쌓아둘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면, 이 세상에서 모든 건 누리고 산다면 하느님과의 셈은 이미 이 세상에서 끝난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가르침대로 살려고 할 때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왜 힘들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은 역설이에요. 파라독스한 가르침이에요. 지는 놈이 이기는 놈이라고 그랬고, 이 뺨 맞으면 저 뺨 대주라고 그랬고, 오리 가자는 사람한테 십리 가지라고 그랬고, 겉옷 달래는 사람한테 속옷까지 벗어주라고 그랬고, 어찌 그렇게 하나같이 이 세상 법과는 반대로만 얘기하셨습니까? 그거 지키려고 하니 어찌 그게 쉽겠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는 사람이 나중에 웃을 것이다. 또 지금 웃는 사람이 나중에 울 것이다. 제자들을 임명하고 난 다음에 바로 직후에 하신 설교가 바로 이거라고 그랬죠. 하느님 나라의 대헌장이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 어떤 무기보다도 호신술보다도 진복 8단이라고 하는 이 무기를 가지고 살면 무서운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만일에 내가 선택한 것이 말이죠, 이 세상에서 주는 보상을 선택했다면, 아니 나는 이건 뭐 죽고 난 다음에 뭐 알아, 어디 가는지, 이 세상만 잘 살면 돼. 이 세상 잘 살기 위해서 뭐 양심도 속일 필요도 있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아무튼 이 세상 달콤한 것을 그쪽을 내가 선택했다고 그런다면은 과연 그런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외면합니다. 눈을 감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하고 있는 짓이 잘못된 거라는 걸 자꾸 알기 때문에 눈을 질끈 감고 안 쳐다봅니다. 자, 이제 오늘 강론의 결론을 얘기를 드리면 이겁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 살면서 염세적으로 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비관적으로 살 필요도 없어요. 절대 비관적이 되면 안 되죠. 궁상 떨면서 살 필요도 없어요. 궁상 떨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 얘기가. 그죠? 또 자학하면서 살 필요 없다는 그 얘기 아니에요. 자학하지 마세요. 염세적으로, 비관적으로, 자학적으로 궁상을 떨면서 그런 생각하고 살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이 현세보다는 영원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또 더 크게 비중을 두고 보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불우한 이웃과 하느님께 봉사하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그 뜻입니다. 아멘. 제가 늘 미사 마지막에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징징 짭시다 이렇게 하고 끝나요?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왼수를 좁힙시다 이렇게 하고 끝나요? 여러분들 3년 동안 변함없이 들은 얘기, 저는 신부가 되는 첫 미사 때부터 38년 동안을 한 번도 변함없이 한 얘기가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기쁘게 삽시다. 기쁘게 삽시다. 그리스도교는 절대로 염세적인 종교가 아니고 비관적인 종교가 아니고 궁상 떠는 종교가 아니고 자기의 인생을 학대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기쁨에 가득 차 있는 종교지만 그래도 그 비중을 어디에다 더 둬야 된다고요? 이 세상의 기쁨에 더 둬야 돼요? 아니면 죽은 다음에 영원한 세상에서 내가 누릴 그 기쁨에 더 비중을 둬야 돼요? 그렇죠. 영원한 세상에 더 비중을 둬야 된다. 그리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내 살아있는 동안 불우한 이웃과 하느님께 봉사해야 된다. 열심히 봉사해도 봉사에 대한 것이 눈곱만큼도 보상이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또 하느님께 열심히 기도해도 내가 원하는 거 안 들어주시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도 서운해하지 마라 이거예요. 하느님은 다 그거 알고 있다. 그래서 기다리고 계시다.
나중에 네가 이 세상과 하직하고 내 곁에 오면은 네가 살 집도 다 준비해놨고, 너 꽃 좋아하잖아. 그래서 호박꽃, 할미꽃 다 심어놨어. 앞마당에다가 다 준비해놨을 테니까 이 세상에서 못 받은 보상 하늘나라에 가면은 내가 다 줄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바로 그 얘기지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속에서 바람직한 태도는 뭐냐? 나쁜 일을 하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다른 이들을 용서하면서 착한 일을 행하는 데 있다는 거 명심하도록 합시다. 아멘.